안녕하세요, 오렌지킹입니다. 벌써 11월에 소식을 전해드릴 시간이 왔어요. 날씨도 많이 추워졌고요. 요즘에 길거리에 나가니까 정말 조던하고 덩크하고 맥스하고 굉장히 많이 보이는 그런 시기가 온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11월부터 점점 이 연말을 위한 준비를 하는 모든 스포츠 회사들이 신발에 모든 걸 때려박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굉장히 긴장을 많이 하고 또 두근두근 하면서 보내고 있습니다. 자, 11월의 스니커 뉴스 바로 시작하시죠. 자, 다음 소식은 11월 12일에 발매될 예정이라고 하는 오프화이트 에어 조던 2 발매 소식입니다. 자, 오리지널 컬러인 시카고의 컬러 흰 빨회를 베이스로 한 색상 하나와 그 다음에 검은색, 노란색, 파란색을 베이스로 한 마치 마이클 조던의 그 고등학교 모교죠. 레이니 하이스쿨의 색깔을 베이스로 한 것 같은 두 가지 컬러로 발매될 예정입니다. 자, 오프화이트 특유의 뭐 해체주의라든가 zip tie라든가 헬베티카 폰트라든가 다 들어가 있고요. 거기에 이 뭔가 가수분해 듯한 그런 midsole이 인상적인 그런 모델입니다. 자, 두 모델 모두 11월 12일에 발매될 예정이고요. 가격은 250달러입니다. 자, 다음 소식은 에어 조던 11 애니멀 인스팅트라는 모델입니다. 검은색 베이스에 이 가짜 퍼저, 이 가짜 송치 가죽으로 이 에나멜 부분을 덮고 그 위에 이제 zebra 패턴, 얼룩말 패턴을 입힌 것 같은데, 얼룩말이라고는 하는데 이게 얼룩말인지 솔직히 자세히 모르겠어요. 이게 무슨 패턴인지 저도 잘 <laughs> 모르겠습니다. 자, 이왕이면은 좀 더 이 화려한 막 뱀피 막 들어가고 막 얼룩말 들어가고 막 코끼리도 들어가고 이랬으면 좋았을 텐데 아주 조금 아쉬운 그런 에어 조던 11 인스팅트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에어 조던 11 애니멀 인스팅트는 11월 26일에 판매될 예정이고요. 가격은 225달러입니다. 자, 다음 소식은 나이키 SB 덩크 로우 클로로필이라는 모델입니다. 팅커 햇필드가 디자인한 신발 중에 하나죠. 에어 트레이너 클로로필의 색상을 가져온 덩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색깔만 가져온 것이 아니라 이 천공되어 있는, 타공되어 있는 가죽 부분도 그렇고 이 회색, 검은색, 그 다음에 숨어있는 초록색까지 거의 완벽하게 이 에어 트레이너 모델의 클로로필 컬러를 가져온 그런 퓨전 SB 덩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팅커 햇필드는 SB 덩크와는 어떻게 보면 관련이 전혀 없는 분이지만 이 나이키와 조던 브랜드의 아버지이기도 하고 전설적인 디자이너이기 때문에 이런 클래식한 컬러를 보는 재미는 굉장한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냥 일반 덩크가 아닌 SB 덩크이기 때문에 이런 협업이 이루어질 수 있는 거고 또 실물이 굉장히 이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. 그리고 조금 여담으로 얘기를 해드리면 이 클로로필이라는 색상은 이 신발에 들어간 초록색을 뜻하는 색상인데, 지금은 전설이라고 부르고 있지만 이 팅커 햇필드라는 분이 그냥 어디에 가서 뭐를 보고 그냥 아무 데서나 영감을 좀 갖고 오는 그런 분이세요. 그래서 이 색상을 어떻게 정하게 되었냐라는 인터뷰에서 그렇게 얘기를 했더라고요. 자기가 매일 가는 짐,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하면 헬스장이 있는데 갔더니 거기 그 라커룸 사물함 색상이 다 초록색이더라. 그래서 넣었어요 라고 하는 <laughs> 그런 재밌는 일화도 있습니다. 나이키 SB 덩크 클로로필은 11월 중에 발매될 예정이고요. 가격은 $100입니다. 이지부스트 350 V2 블루 틴트가 재발매된다고 합니다. 재발매된다는 소식이 전부터 있긴 했었는데 이번 달 안에 발매될 예정이라고 하고요. 지브라와 굉장히 비슷한 모습을 갖고 있고 또 색상 자체가 굉장히 옅은 하늘색이 들어가 있어서 실물이 굉장히 예뻐요. 아디다스 이지부스트 350 V2 블루 틴트는 11월 중에 발매될 예정이고요. 가격은 $220입니다. 이지 500 유틸리티 블랙이라는 모델입니다. 이 모델은 최근에 이 스니커계에 입문하셨어도 많이들 알고 있을 그런 모델일 것 같아요. 굉장히 인기도 많았고 발매 수량도 많았고 수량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높은 매물가를 자랑하면서 이 가을 겨울 시즌에 굉장히 길거리에서 많이 볼 수 있었던 그 신발인데요. 이 겨울 시즌이 돌아옴과 동시에 같이 또 돌아올 예정이라고 합니다. 코비 시리즈, 코비 3의 outsole을 그대로 채택하고 있다는 것 또한 이 농구 팬들에게서도 약간 아련함을 주는 그런 모델이었던 것 같아요. 자, 아디다스 이지 500 유틸리티 블랙은 11월 안에 돌아올 예정이라고 하고요. 가격은 $200입니다. 다음은 최근에 있었던 스니커 소식을 전해주는 시간입니다. 자, 그중 첫 번째로 오프화이트 나이키 에어포스 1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가장 제 눈에 먼저 띄었던 거는 이 뭔가 녹아내린 듯한 midsole 부분을 보시면 이 예전 미하라 야스히로의 신발이었죠. 에어포스 1의 오마주였던 웨인이라는 신발이 있었는데 그걸 다시 에어포스 1이 갖고 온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. 그리고 투명 swoosh라든가 그리고 몇몇 이 midsole 위에 뭐 색상이라든가 그리고 최근에 이 오프화이트 시리즈 협업 모델에서 볼 수 있었던 이 고무 스파이크가 달린 그런 것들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내년이 2022년이 에어포스 1의 40주년이기 때문에 이게 끝이 아닐 수도 있고요. 또 다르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. 근데 하지만 현재까지는 조금 미묘하다라는 그런 입장이 많은 것 같아요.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지 조금 궁금합니다. 다음 소식도 조금 충격적인 디자인 소식인데 바로 이지 NSLTD 부츠라는 이름입니다. 아마도 Insulated 부츠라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자, 보시다시피 뭔가 패딩처럼 생긴 어퍼 부분, 그 다음에 이 midsole과 outsole 부분은 최근에 나오고 있는 폼 러너 시리즈의 뭔가 그런 고무 폼 소재로 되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이름에 부스트가 들어가지 않는 걸로 봐서 부스트는 들어가지 않은 것으로 보이고요.
이지 시즌 8 그 런웨이에서 한번 선보인 적이 있는 그런 신발입니다. 그리고 midsole 부분에 보면 이제 구멍이 3개 뚫려 있어서 이 위쪽에 어퍼 부분이 살짝 노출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. 아직 정확한 발매 날짜는 정해지지 않았는데 빠르면 이번 달, 그러니까 11월 중에 발매된다는 예정이 있고요. 가격은 250달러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. 트레비스 스캇 에어 조던 1 로우 2022년 발매 소식입니다. 이 2022년에 트레비스 스캇 에어 조던 1 로우를 베이스로 두 가지 컬러가 더 발매될 것이라는 그런 루머가 막 돌았어요. 이 트래비스 스캇의 딸이죠. 이 스토미가 신었던 이 베이지색과 흰색, 오프화이트 색상의 이렇게 퓨전된 그런 모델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최근에 또 스캇이 이 비슷한 모델을 신고 석상에 등장했는데 그 모델은 또 흰색 swoosh가 아닌 검은색 swoosh 모델이었어요. 그래서 아마도 그 둘 중에 하나가 발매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트래비스 스캇과 에어조던 1 로우의 동행이 2022년에도 계속될 것으로 보이고요. 이 둘의 협업이 계속되는 거 보면 아마 이 프라그먼트와의 3자 협업은 지난번 모델로 종료가 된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. 자, 11월의 스니커 뉴스 어떻게 보셨습니까? 지난달 10월보다는 굉장히 뭔가 거물급 모델들이 돌아오는 것 같은데요. 이제 11월이 지나면 또 12월에 정말 대단한 녀석들이 물밀듯이 쏟아질 예정이기 때문에 저처럼 돈을 많이 모아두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저희가 준비한 스니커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. 저희 소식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좋은 리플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